몇 달 전에 한국에서 꽤 알려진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 설교를 하신 목사님은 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서 젊은 목사님이셨습니다. 제가 그 젊은 목사님의 설교를 오늘 이 시간에 언급하는 것은 그분의 설교를 비판하거나 비난하고자 함이 전혀 아닙니다. 그분의 설교를 거울 삼아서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점검해 보기 위함입니다. 그 젊은 목사님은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장을 배경으로 삼아서 설교를 했습니다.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팔 장과 십구 장은 이런 내용입니다. 스물다섯 살 때 남왕국의 왕이 된 히스기야는 자립자강을 목표로 삼고 그동안 앗수르 왕에게 바치던 조공을 중단해버렸습니다. 북왕국의 호세아 왕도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앗수르 왕에게 바치던 조공을 중단했습니다. 자기가 받던 조공을 두 나라가 하루아침에 일방적으로 중단했는데 가만히 있을 앗수르 왕이 아니었습니다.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군대를 동원해서 먼저 북왕국의 사마리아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투 중에 살만에셀 왕이 병사로 죽었습니다. 그래서 왕위를 이어받은 그의 동생 사르곤 이 세가 마침내 사마리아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그와 동시에 북왕국은 인류의 역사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직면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나서 왕위에 오른 사르곤 이 세의 아들 산헤립이 이번에는 남왕국을 징벌하기 위해서 원정에 나섰습니다. 그가 원정에 나서자마자 딤나, 라기스, 에그론 무려 사십육 개의 중요 요새가 산헤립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아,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남왕국도 북왕국처럼 멸망할 게 눈에 뻔히 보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라기스에 있는 앗수르 왕에게 급히 편지를 써서 사신을 보내었습니다. 그 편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사 절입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앗수르 왕이 하나님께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앗수르 왕에게 내가 조공을 중단하게 한 게 크게 범죄했습니다. 제발 우리 땅에서 퇴각해 주세요. 당신이 어떤 배상금을 물리든지 내가 다 그 배상금 내겠습니다. 그냥 돌아만 가주십시오. 그랬더니 산헤립 왕이 그래? 그러면 은 삼백 달란트 그리고 금 삼백 달란트를 내거라. 은 삼백 달란트는 지금 단위로 따지면 은 만 이백팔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십 톤이 넘습니다. 금 삼십 달란트는 천이십팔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금만 일 톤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은 십 톤, 금 일 톤 엄청나죠. 히스기야는 왕궁과 성전의 곳간에서 은을 다 털었는데 산헤립 왕이 요구한 그 양이 되지 않았습니다. 금은 더 심각했습니다. 성전의 문에 칠해져 있는 금, 성전의 기둥에 칠해져 있는 금까지 다 벗겨 모았는데도 삼십 달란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양에 미달하는 금과 은을 보냈는데 자기가 말한 양에 턱없이 미달하는 금과 은을 받은 산헤립이 그래 내가 이해해 주마 그리고 돌아가겠습니까? 휘하 장군에게 즉각 남왕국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랍사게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그 성 안에 있는 남왕국 백성들에게 항복을 종용합니다. 동시에 산헤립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항복하라는 편지를 따로 보내왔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산헤립 왕이 자기에게 보낸 그 협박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협박 편지를 성전에서 폈습니다. 하나님 이것 좀 봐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하나님 이 상황을 좀 보시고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시죠? 산헤립이 여러 나라를 멸망시켰고 그 나라의 신들을 다 파괴했습니다. 그런데 그 신들이 파괴당한 것은 살아있는 신들이 아니고 전부 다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우상들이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호와 하나님, 당신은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도와주십시오. 당신이 우리를 도와서 구원해 주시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당신이 돌이나 나무가 아니라 살아계신 신인 줄 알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그날 밤에 이루어졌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친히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다 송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산헤립 왕이 그 광경을 보고 혼비백산해서 자기 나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쿠데타를 일으킨 자기 두 아들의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 비참한 인생 말로였습니다.
그 젊은 목사님이 바로 이와 같은 성경 내용을 토대로 설교를 하시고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맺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는데 여러 형태의 앗수르 공격을 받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찾아가야 한다는 말을 계속 강조했습니다. 그분은 예배당을 성전이라 표현한 거예요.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만약에 연로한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하셨다면 놀랄 일도 없죠. 한국에서 연로하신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설교하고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교회 미래를 책임져야 할 젊은 목사님이 예배당을 성전이라 부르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 성전을 찾아 올라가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할 때 적잖이 충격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젊은 목사님으로부터 잘못 그루밍을 당하고 있는 교인들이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예배당은 성전이 아닙니다. 지금은 성전의 시대도 아닙니다. 성전의 시대는 이천 년 전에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성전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그 휘장 너머에 하나님의 임재 장소인 지성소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 대제사장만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휘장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을 단절하는 단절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속죄 제물로 돌아가신과 동시에 그 단절의 상징이 무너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나무와 돌로 만들어지고 짐승의 피로 제사 드리는 성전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시고 예루살렘 성전을 찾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말입니다. 제사용 짐승을 파는 장사꾼들, 그리고 그 짐승들, 성전에서 사용하는 돈을 바꾸는 환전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이 성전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노끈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환전상들의 돈을 쓸어버리시고 그들의 판을 뒤집어 엎어, 엎고 모든 짐승들과 사람들을 다 내어 쫓았습니다. 쫓았습니다. 그 성전 안에 있던 유대인들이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듣도 보도 못한 청년이 한 명 들어와서 성전, 성전을 그들이 보기에는 난장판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이야기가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주님과 문답이 나와 있는데 십팔 절을 통해 그들이 말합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내가 이런 일, 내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유대인들 심정으로는 지금 난장판을 만드는 이 예수를 당장 내어 쫓아버리고 싶죠. 그런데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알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우리한테 표적을 보여주거라. 쉽게 표현하자면 네가 지금 이런 짓을 하나님의 권세로 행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권세에 합당한 권세를 보여줘. 만약에 못 보여주면 우리가 가만히 안 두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예수님께서 돌과 나무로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시면서 너희들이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다시 사흘 동안에 일으키, 일으키겠다. 그 유대인들이 기가 막혀서 야, 이거 사십육 년 동안 건축한 건데 네가 이걸 사흘 동안에 다시 짓는다고?
그 말이 유대인들에게는 성전 모독으로 들리는 거예요. 거기에 얼마나 분노했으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뜰에 잡혀가셨을 때, 제사장이 예수님을 재판할 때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들 가운데 손을 들고 저자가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짓겠다고 말했다고 고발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 가슴 속에 못이 박혔던 얘기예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 말씀을 제자들도 그 자리에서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제물이 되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주님께서 죽임을, 죽임당하심을 깨트리시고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게끔 주님께서 참 성전이 되신 거예요. 돌과 나무로 지어진 성전은 언젠가는 소멸됩니다. 쇠퇴합니다. 그런데 죽음을 깨트리시고 영원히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영원히 소멸하지 않는 영원한 성전이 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으니까. 그래서 제자들 역시도 주님께서 못 박히시는 현장에서 겁이 나서 다 줄행랑 치고 도망갔다가 주님께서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것을 자기네들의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야, 아, 주님께서 그때 말씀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시고 주님이 참 성전이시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이 요한복음 이 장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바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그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하늘에서 도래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일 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만드신 하늘과 땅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다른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한 겁니다.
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그 새 예루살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뜻합니다. 그 백성들은 꼭 신부 같고 남편은 하나님이에요. 남편인 하나님과 신부인 구원받은 백성의 관계를 지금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은 어떤 지리적인 위치, 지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남편과 신부의 관계, 즉 하나님과 구원받은 백성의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중요한 말을 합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니라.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왜? 구원받은 백성이 매일 눈으로 보는 하나님이 성전이, 또 어린 양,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분이 성전이, 그러니까 성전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참 성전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오늘 본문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무슨 말씀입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가 성전인 걸 모르는 거예요. 돌과 벽돌로 지어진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우상시하면서 자기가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성전인가? 하나님이 참 성전이신데 그 참 성전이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세요. 성전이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시니까 우리는 미물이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 계신 그 성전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전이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여기 개정개역에는 더럽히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까 읽은 그 새번역 성경인가요? 거기는 파괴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헬라어 페이데이로는 파괴한다는 말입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성전이 임해 계신데 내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 성전을 파괴한다는 건 하나님을 내가 짓밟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내가 성전으로 안 사는 건 내가 하나님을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 속에 성전으로 임했는데 네가 나를 파괴하는구나. 그러면 나도 너를 멸하겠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니 세상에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라. 성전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건물은 성전이 아니라 예배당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는 선교입니다.